Leave me, baby. Don't wanna fall again. This just hurt me. Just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But you hold me like you don't wanna break. I need some space. Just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Maybe separate is better, better. I will love you till forever, forever.
기업들이 어떤 설비를 가지고 있는지 완벽하게 우리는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2030년까지 감축 목표를 의무적으로 설정을 해라. 모든 국가가. 그래서 그거를 이행을 해라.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우리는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상, 국내법상 6개 온실가스 배출을 이미 산정하고 있고 망하는 거죠. <laughs> 그런 상황이 있어서.
지켜내기까지의 단기 목표가 있어야 그 장기 목표를 지켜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근데 추가적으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약간 이걸 반영해서 기후변화 협약이 또 논의되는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 아까 말씀해주신 탄소세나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규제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기존에 그 경쟁력이 있었던 기간 산업을 주로 하는 기업들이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전환 비용이 있을 텐데 정부 차원에서는 혹시 어떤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고 있는지 그런 측면도 좀.
이제 코로나19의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어떠한 환경 관련한 협약을 맺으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사실 중남미 협력 과장께서 직접 방문해 주셔서 그 관련 실무 과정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사실적으로 설명해 주신 게 굉장히 와닿았고, 앞으로 활동함에 있어서도 이렇게 그 중남미 관련 정책 실무자님들의 말씀을 듣는 게 굉장히 큰 동기부여가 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오늘 워크숍 같이 이제 기후협약 이외에도 경제 혹은 사회 분야에서 중남미와 교류가 다양하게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관련 분야의 실무자 및 전문가들의 그 강연이 있다면 굉장히 더 유익한 워크숍이 될 것 같고, 꼭 참여하고 싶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우선 저희 FEALAC 국민대표단 3기가 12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12팀이 다 각자 전문 분야가 있어서 그 분야별로 약간 정보를 한 번씩 전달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중소기업이라는 분야가 저한테 좀 생소한 분야였는데 그 분야에 대한 강연도 다뤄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중복되는 말인데 기후변화에서 오늘 다뤘지만 또 다른 주제로 워크숍이 열린다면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eave me, baby. Don't wanna fall again. This just hurt me. Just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